자, 우리 맨 처음에 있었던 게 뭐가 있었냐면은 맨 첫 번째 순열과 조합이 있었지 않냐? 요건 사실은 고1 과정에서 배운 건데, 그치? 순열에서 나오는 식이 몇 개가 있지? 순열에서 나오는 식? 두 개 있지 않냐? 두 개? 첫 번째가 얘가 있었지. n factorial, n factorial. 그러니까 n개를 몽땅 순서대로 배열하는 거, 그치? 그래서 넌 이제 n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씩 줄여가지고서 어디까지 곱해야 돼? 하나씩 줄여가지고서 1까지 곱하는 거지. 요게 n factorial이 되고요. n factorial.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있는 게 누가 있었지? 얘가 있었죠. NPR, NPR. 쉽게 얘기해서 NPR은 N명 중에서 몇 명을 뽑아가지고서 R명을 뽑아가지고서 R명을 순서대로 몽땅 배열하는 거야. 말 그대로 내가 쓰면 이렇게 된다. N명 중에서 R명을 뽑아. 그러니까 뽑아놓은 인원이 지금 R명인 거야. 이 R명을 순서대로 몽땅 배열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요게 실제로는 요식이 되는 거야. N factorial을 누구로 나눠주는 거지? N-R factorial로 나누는 게 NPR이 됩니다. NPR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요 조합식이 나와. 조합식이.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있는 경우가 이제 조합이지. 조합. 그러니까 N명 중에서 R명을 뽑는 거야. N명 중에서 R명 뽑는 거는 그러니까 얘로 얘로 나눠주는 거니까 결국에 이제 얘가 되는 거지. NPR을 누구로? R factorial로 나눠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식보다는 사실은 이 식이 더 많이 쓰이죠. 얘로 나눠주는 거. 즉 N factorial을, 그치? 여기 이제 N-R factorial, 그 다음에 R factorial. 얘가 됩니다. 얘가 되는 거야. 얘는 이제 뽑기만 하는 거야. 이제 그 숫자를 가지고서 우리가 차이를 한번 보면은 이런 차이가 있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거지. 이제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가지고 일렬로 배열을 해. 요거는 얼마부터 시작하는 거야? 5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씩 줄여가지고 얼마까지 곱하는 거야? 3까지. 그러니까 3개를 곱하는 거야. 5P3이니까는 오케이? 요게 하나씩 줄여가지고서 3개를 곱하는 게 돼. 근데 이제 얘는 얼마가 되느냐? 예를 들어서 5C3은 5명 중에서 3명 뽑는 거잖냐? 그치? 얘는 위에는 얼마부터? 5부터. 밑에는 얼마부터? 3부터. 하나씩 줄여가지고서 몇 개를 곱해라? 3개를 곱해라. 얘가 되는 거야. 5C3이 누구랑 같지? 5C3이? 5C3은 5C2랑 같습니다. 5C2랑 같아. 그래서 이제 조합에서 나오는 식 중에서 뭐 제일 많이 쓰이는 식, 제일 중요한 식은 이제 얘가 있어. 그래서 NCR은 누구랑 같다? NC N-R이랑 같습니다. 요 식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요 식들 쓰다 보면은 이제 갑자기 또 튀어나오는 게 누가 있냐면은 얘가 있어. 0 factorial은 얼마로 약속을 해? 0 factorial은 1로 약속을 합니다. 1로 약속을 해. 오케이? 그래서 요게 이제 사실은 고1 때 배웠던 두 가지 식이죠. 두 가지 식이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확률과 통계로 넘어오게 되면은, 자, 맨 처음에 무슨 순열부터 나오냐? 원순열부터 나오죠. 원순열. 그러니까 원순열은 빙글빙글 돌리다 보면은 몇 번이 포개져? 몇 번? n번이 포개져. n번이 포개지니까 완전히 포개지는 만큼 뭐 해줘야 돼? 나눠줘야 되는 거지. 나눠줘야 되는 거니까 얘는 얘가 되는 거야. 아, 원래는 우리가 n개를 배열하는 게 n factorial인데, 자, 이거를 빙글빙글 돌리다 보면은 총 몇 번? n번이 뭐가 돼? 얘가 중복이 돼. 그래서 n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원순열은 누가 되는 거지? n-1 factorial이 됩니다. 일반적인 원순열은. 뭐 이제 예를 들자면 이런 거야. 내가 이렇게 원탁이 있고요. 하나, 둘, 셋, 네 명, 이렇게 네 명을 배열을 하면은 얼마가 되는 거야? 네 자리에 네 명을 배열하게 되면은 빙글빙글 돌리다 보면은 몇 번이 포개져? 네 번이 포개지잖아. 그래서 너는 일반적인 원순열은 얼마가 되는 거야? 그러면 4-1 factorial이니까 몇 factorial? 3 factorial이 돼.
그치? 그러면 얘에서 조금 더 발전한 게 이제 각순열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그치? 일반 뭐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정삼각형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을 배열을 하게 되면은 너는 여섯 명을 배열하는데 빙글빙글 돌리다 보면은 몇 번이 중복이 돼? 몇 번? 몇 번이 중복이 되냐? 세 번이 중복되지? 그럼 얼마로 나눠주면 돼? 3으로 나눠주면 돼. 무슨 의미인지 됐어? 오케이? 그래서 얘는, 원순열은 돌려서 돌려서 뭐 하는 만큼? 완전히 뭐 하는 만큼? 포개지는 만큼. 포개지는 만큼 중복되니까 걔를 뭐 해줘? 나눠달라. 해서 이제 두 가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됐어? 요게 이제 원순열, 원순열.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않을 거야. 그냥 핵심적인 내용들만 쫙 읊어주면서 얘기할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있을까? 원순열 다음이 누구였었지? 중복순열. 그러니까 중복순열은 크게 둘 중에 하나잖아. 뽑은 거를 또 뽑든지 들어간 자리에 또 들어가든지. 그치? 그러니까 이게 중복순열은 쉽게 얘기해서 뽑은 거 또 뽑던가 뽑아. 아니면 들어간 자리 들어간 자리 또 들어가. 뭐 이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예가 있잖아. 대표적인 예. 얘를 가지고 공식을 만들면 돼. 얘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거지. 아, 편지 몇 개를, 편지 세 통을 우체통 몇 개에다 집어넣는 거야. 우체통 두 곳에다가 집어넣는 거야. 집어넣는 방법. 그러면은 누가 어디로 들어가? 편지가 우체통으로 들어가는 거잖아. 그치? 세 명이 호텔 두 군데 투숙하는 방법. 파일 세 개를 폴더 두 개에다가 넣는 방법. 다 똑같은 방법이지. 그치? 들어간 자리에 또 들어가. 이런 개념이라고. 들어간 자리에 또 들어가. 그럼 이제 들어갈 놈한테 물어보면 되잖아. 들어갈 놈들. 편지 세 놈한테 물어봐. 그치? 우체통 A로 들어갈래? B로 들어갈래? 물어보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몇 자리? 두 자리. 너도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몇 자리? 두 자리. 너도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몇 자리? 두 자리. 네가 들어간대 너도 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얘네들 곱한 게 뭐가 됐었어? 얘가 2 파이 3. 아, 2의 세제곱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중복순열을 쓸 때는 이렇게 쓰지. n 파이 r. 그래서 너는 n의 r제곱이 되는 거고요. 오케이? 아, 요 놈이 들어갈 놈이야. 얘가 들어갈 자리가 되는 거고요. 자, 중복순열 다음에 누구? 중복순열 다음에? 중복순열 다음에? 어? 그렇지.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있지. 그치? 얘는 뭐 한 만큼 중복이 돼? 같은 것을 배열하는 만큼 중복이 돼. 그래서 얘를 뭐 해줘야 돼? 나눠줘야 돼. 나눠줘야 돼. 나눠줘야 돼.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표적으로 막 이런 거 있잖냐. 예를 들어가지고, 아, A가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B가 두 개가 있어. 이 다섯 개의 문자를 내가 배열하는 거야. 다섯 개의 문자를 배열할 때, 다섯 개의 문자를 배열할 때 같은 게 몇 개 몇 개 있어? 여기 같은 거 세 개 있지. 얘 세 개를 배열하는 만큼 중복이 되고 얘 몇 개를 두 개를 배열하는 만큼이 중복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오히려 그치? 문자보다 훨씬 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거야. N을 배열하는데 같은 게 P개, 그 다음에 Q개 이렇게 있어. 그럼 얘네들만큼 이렇게 뭐 해주면 돼? 배열하는 만큼 나눠주면 되는 거야. 나눠주면 되는데 얘가 안에 이제 디테일하게 꼭 알아야 되는 게 두 가지가 더 있어. 두 가지. 얘는 딱 두 가지만 더 얘기할게. 누구누구 있었지? 얘는? 첫 번째, 순서가 정해진 거. 이런 거 외워둬야 돼. 순서가 정해진 것은 뭘로 취급해달라? 같은 것으로 취급해.
같은 것으로 취급합니다. 그래서 뭐 순서가 정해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그치? 뭐, 아니면 이제 크기를 정해놓을 수도 있어. 근데 무조건 걔를 이제 같은 걸로 취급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이런 거지. 우리가 A, B, C, D, E 이렇게 있는데, 그치? 그러니까 순서를 이렇게 정해놓은 거야. A가 자, B보다 앞에. A가 B보다 앞에. 또는 이거지. C가 D보다 앞에. 뭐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이 순서를 지키라는 소리야. A가 B보다는 앞에. C가 D보다 앞에. 붙어 있으라는 소리가 아니야, 이게. 붙어 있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A가 B보다는 무조건 앞에, C가 D보다는 무조건 앞에 있으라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됐어요? 그러면은 A가 B보다 앞에, A, B가 순서가 정해졌으니까는 A랑 B랑 뭐한 문자로 취급해? 같은 문자로 취급해야 돼. 같은 문자로. 그 다음에 누구랑 누구랑 지금 여기 보면은 C랑 D랑 지금 순서가 정해진 거지. 그럼 C랑 D랑도 뭐한 문자로 취급해야 돼? 같은 문자로 취급해야 돼. 같은 문자로. 그럼 얘는 지금 내가 몇 개를 배열하는 거야? 다섯 개를 배열하는 거지. 다섯 개를 배열을 하는데 요 두 놈이 같은 걸로 취급된다고요. 그럼 너 두 개를 배열하는 만큼 나눠줘야 돼. 근데 얘도 또 다른 문자잖아. 얘네들이랑 다른 거지. 그치? 얘네들이랑 다르면서 너희들 순서가 정해진 거니까 너희들 두 개를 배열하는 만큼 이렇게 나눠주셔야 됩니다. 됐어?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이런 거 중요하니까는 요거는 반드시 좀 알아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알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이제 이거지 않냐? 최단 경로. 그치? 요거 이제 직접 세는 방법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최단 경로를 구하는 방법은 크게 우리가 두 가지가 있지 않냐? 첫 번째는 이제 yes지. 아, 가로 더하기 세로 factorial을, 그치? 여기 이제 가로 factorial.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세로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지. 요건 이제 일반적인 경우고요. 일반적인 경우. 대부분은 최단 경로 구할 때 우리가 뭐 하냐? 그냥 직접 세세요. 직접 세. 직접 세면 된다는 거. 최단 경로는 돌아가는 길은 무조건 제외시켜야 돼. 돌아가는 길은 제외하고요. 뭐 이제 디테일하게 따지면 여러 개 많으니까요. 기본적인 식만 얘기할게요. 이거 직접 세는 방법은 초등학교인가 중학교 때 배웠던 방법이고요. 중학교 때. 요거는 여기서 이제 배운 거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계산합니다. 됐죠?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거. 요게 이제 다섯 번째가 됩니다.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고요. 오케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다음에 나오는 거. 뭐가 있을까? 아니, 왜냐면 이게 지금 봐봐. 목차가 머릿속에 다 기억나야 된다니까. 근데 내가 뭘 끄집어냈을 거 아니야. 목차가 기억 안 나면 끄집어냈을 수가 없다니까. 목차가 기억이 나야 돼. 여섯 번째. 중복조합. 혹시 뭐 하나 빼본 거 아니야? 순열, 원순열, 중복 순열, 그치? 같은 것이, 됐네. 그치? 중복조합, 중복조합. 중복조합은 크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생각해. 서로 다른 문자 n개가 있어. 서로 다른 문자 n개에서, 자, 중복을 허용해서, 중복을 허용해가지고, 그러니까 뽑은 거 또 뽑아야 돼. 그러니까 뽑은 걸 또 뽑을 수 있는 만큼 많이 있어야겠지. 중복을 허용해가지고서 몇 번 뽑자? R번 또는 R개 뽑자. 요게 중복조합이야. 중복조합은 좀 식 자체가 좀 특이하잖냐. 뭐가 되냐면 N, H, R이 되고요. 요거 계산이 안 돼. 대부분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N과 R이 나온 식은 N이 R보다 다 크거나 같아. N이 R보다 다 크거나 같았어. 근데 얘는 그러지 않습니다. R이 L보다 더 커도 상관없어. 그래서 얘는 이렇게 바꾸죠. N 플러스 1, 아, N 플러스 R 마이너스 1C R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조합식, 저 뭐야, 조합식으로 바꿔가지고 계산하는 거야. 조합식으로 뭐해서 계산한다? 바꿔서 계산한다라는 거. 기본 베이스가 뭐지? 이거 기본 베이스까지 기억하고 있어야 돼. 기본 베이스까지. 말로, 그러니까 이거지. 말로 나온 식, 식으로 나온 식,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어?
말로 나올 때가 있고요. 방정식으로 나올 때가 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제 함수의 개수가 있었어. 함수의 개수. 요게 세 개가 있었어. 세 개. 세 개. 세 개. 그래서 이제 이런 거야. 첫 번째, 예를 들어서 이거지. 사과, 배, 귤. 자, 얘네들에서 중복을 허용해가지고서 내가 몇 번 뽑자. 예를 들어서 네 개를 선택을 합시다. 라는 얘기는 사과도 4개 이상 있고 배도 4개 이상 있고 귤도 4개 이상 있다는 소리야. 그치? 나는 배가 비싸니까 배를 좋아하니까 배만 4개 뽑을래. 이래도 괜찮다는 얘기야. 됐어? 그래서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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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이거 배열하는 건 아니야. 배를 4개 선택했다는 뜻이 되는 거야. 그러면 서로 다른 문자가 몇 개가 있는 거야? 서로 다른 문자 3개. 그러니까 예식은 이식이랑 똑같은 거지. 서로 다른 문자 3개에서 중복을 허용해가지고서 4번 뽑자. 이렇게 방정식으로 나올 때도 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말로 나올 때가 있고 방정식으로 나올 때가 있어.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가 되는 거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무슨 해? 여기 4개 선택하자고 그랬잖냐. 안 뽑는 것도 있다는 얘기야. 안 뽑는 것도 있는 거니까는 아, 너는 음이 아닌 정수해. 음이 아닌 정수해. 이런 개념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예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서로 다른 문자 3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4개 뽑자. 얘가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얘는 식은 이렇게 되는 거야. 3 플러스 4 마이너스 1C 4가 되는 거야. 그럼 얼마가 되는 거지? 7 빼기 1이면 6C 4는 누구랑 같아? 6C 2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하는 거야. 아, 밑에는 2부터 위에는 6부터 하나씩 줄여서 2개 곱해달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 해가 이런 경우가 해가 될 수 있다는 거야. 0, 4, 0 이렇게 될 수 있어. 음이 아닌 정수니까 0도 포함하는 경우야. 근데 이제 여기에서 그치? 요 얘기 했었잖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표현 나올 때 몇 개? 이상. 그치? 이상. 이렇게 이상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자연수의 해. 자연수의 해. 이런 말이 등장을 하는 경우에는 뭐 해달라고 그랬어? 이 경우에는 미리 뽑아놔. 미리 뽑아놓으라고요. 미리 뽑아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거잖아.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식 그대로 이용할게. 그냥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4인데 이번에는 뭐의 해가 되는 거야? 자연수의 해가 되는 거야. 자연수의 해. 아니 자연수의 해라는 얘기는 최소한 네가 1 이상, 너도 1 이상, 1 이상이잖아. 그럼 적어도 몇 개씩은 뽑아놓으면 돼. 적어도 한 개씩 뽑아놓으면 되는 거야. 아, 그러면은 자, A도 하나 미리 뽑아놓고, 자, B도 미리 하나 뽑아놓고, C도 미리 하나 뽑아놔. 그러면 나는 서로 다른 문자 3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4번 뽑는 게 아니지. 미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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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뽑았으니까 이제 몇 개만 뽑으면 돼. 한 개만 뽑으면 되는 거라고요. 한 개만. 됐어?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A가 1 이상, B도 1 이상, C도 1 이상이라는 뜻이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이제 예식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서로 다른 문자 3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한 개만 뽑자라는 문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공식 이용해가지고 바꿔가지고 풀면 됩니다. 그래서 몇 개 이상? 그러면은 미리 뽑아놓으면 돼. 오케이? 이하인 경우에는 그냥 경우 나눠서 구해야 돼. 이하인 경우에는 경우를 나눠서 구해야 돼. 이하일 때는 경우를 나눠서 구하시면 된다는 거. 오케이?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누가 있었어? 세 번째는 이제 함수에서 관계된 내용이 되는 거잖아. 얘가 되는 거야. A보다 B이면은 자, F, A, F, B가 크거나 같다. 같다. 이렇게 되지. 이놈이 크다 이렇게 나오면 조합이야. 크다 이렇게 나오면 요게 조합이 되거든. 조합이 되는데 크거나 같다 이러면 이제 중복 조합이 되는 거야. 중복 조합이 되는 거야. 중복 조합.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이제 이렇게 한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x가 1, 2, 3 이렇게 있고요. 자, y가 자, 4, 5, 6, 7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됐어? 야, 화살표 쏘는 놈이 몇 개야? 3개지. 화살표 쏘는 놈이 3개잖아. 그러면 결국에 여기도 갈 때도 몇 개가 되는 거야? 3개가 되는 거지. 3개, 3개. 오케이? 그럼 이런 거야.
우리가 이제 이 생각을 하면 돼. 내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얘를 서로 다른 문자의 개수라고 보면 돼. 거꾸로 생각해야 돼. 함수에서는. 우리가 보통 여기서 있잖아. 서로 다른 문자 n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R번 뽑자. 그러면은 NHR 이렇게 됐었잖아. 근데 얘는 조심해야 되는 게 이쪽이 서로 다른 n개야. 오케이? 얘가 서로 다른 n개가 되는 거야. 아, 네가 서로 다른 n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몇 번 뽑자? R번 뽑자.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뽑는다고 치면 서로 다른 문자가 있는데 중복되게 내가 뽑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야. 나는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즉 4가 있고 5가 있고 6이 있고 7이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지금 몇 번 뽑냐면 3번 뽑는 거거든. 그러니까 일부러 중복되게 뽑을게. 나는 4 뽑고 4 뽑고 7 뽑았어. 이러면 무조건 어떻게 가면 되냐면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아, 네가 4 가고 너도 4 가고 너가 7로 가면 돼. 그럼 봐봐봐. X값 커졌지? Y값 같지? X값 커졌지? Y값 커졌지? 만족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쪽이 뭐가 되는 거야? 서로 다른 문자의 개수가 되는 거야. 아, 서로 다른 문자의 개수 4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몇 번 뽑자? 3번 뽑는 문제가 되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건 배열하는 방법은 무조건 몇 가지라고요? 얘 배열하는 방법은 무조건 한 가지, 한 가지. 크기 순서대로 무조건 배열해야 돼. 크기 순서대로. 그래서 얘는 이와 같이 풀게 된다라는 거. 오케이? 그래서 요거 등호 있는 경우가 중복조합이 된다는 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7번 누굴까요? 일곱 번째. 일곱 번째 뭐 있을까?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중복조합 다음에 나오는 거. 이항정리. 이항정리. 이항정리가 있습니다. 야, 이게 <laughs> 공식에 뭐라 그러지? 도가니야. 공식이 너무 많아, 이항정리는. 이항정리는. 왜냐면 이항계수의 성질도 있고요. 뭐 파스칼의 삼각형도 있고, 이항정리 기본식도 있고요. 얘는 막 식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가지고서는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일단은 첫 번째 얘부터 가볼게요. 그러니까 얘가 있어. 그러니까 이항정리니까 a 더하기 b의 n제곱에 관한 식이 있겠지. 자, 얘에 대한 일반항을 내가 구해야 돼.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시그마 r은 0부터 n까지. 자, ncr의 a의 n-r제곱, b의 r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 그래서 이제 딴 거 모르면은 요거 있지, 요거. 요 일반항만이라도 좀 외워달라라고 얘기합니다. 일반항. 그래서 이제 우리 뭐 구할 때 이거 쓰지? 개수 구할 때. 개수 구할 때 요거 많이 써. 개수 구할 때. 기억나냐? 개수 구할 때? 개수 구할 때. 요거 연습 해야 돼. 연습해야 되고요. 그래서 개수 구할 때 많이 쓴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얘가 있죠? 얘 대신 이제 이거 쓰는 거지. 1 플러스 x의 n제곱은 얘가 되는 거지. nc0 플러스 nc1의 x 플러스 nc2의 x의 제곱 플러스 점점점 그 다음 누가 되는 거야? ncn의 x의 n제곱. 이 식에서 나오는 기본적인 식만 4개 있잖아. 기본적인 식만 4개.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가 누가 있었냐면 얘가 있었죠. 첫 번째는 자, x에다가 얼마 대입하는 거야? 1 대입하면 여기가 이제 2의 n제곱은 nc0 더하기 nc1 더하기 nc2 더하기 점점점 ncn 0부터 n까지가 나오는 거야. 근데 얘네들이 항상 뭐가 된다고 했어? 좌우 대칭이 된다고 했었지? 좌우 대칭이 되는 값이야. 얘랑 얘랑 같고 그 다음 너 같고 너 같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항상 0부터 n까지 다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이 누구였었어? 두 번째 식. X에다가 얼마 대입하는 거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넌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니까 홀수 제곱일 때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짝수 제곱일 때는 플러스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면 그냥 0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무조건 0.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둘이 더해서 그 다음에 뭐 하냐? 둘이 더해서 2로 나누고 둘이 빼서 2로 나눠주지. 둘이 더해서 2로 나눠주고 둘이 빼서 2로 나눠줍니다. 그러면은 야, 일단은 뭐 이거지. 그러니까 둘이 더해서 2로 나눠주고요. 자, 둘이 빼서 2로 나눠주는 거라고요. 2로. 그럼 누구 나오냐면 너가 2에 둘 다 얘가 나와. n-1제곱. 2에 n-1제곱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둘이 더해서 2로 나눠주면 얘가 돼. nc0, 자, nc2, nc4 이렇게 돼. 그러니까 누구만 나오냐면 짝수만.
짝수만. 빼면은 누가 나오지? NC1, 자, NC3, 자, NC5, 홀수만. 홀수만 나오는 거야. 홀수만. 오케이? 이런 식이 있더라라는 거. 그래서 일단 이 네 개가 기본식이야. 네 개가 기본식이고요. 얘를 말고도 이제 물어보는 게 배수랑 나머지에 대한 얘기 물어보고, 그 선생님이 그때 팁으로 하나 얘기했던 거 기억나냐? 요일? 요일. 요일 문제는 정답이 어느 날? 요일은? 요일은 답이? 어? 아, 예, 예. 다음 날, 다음 날. <laughs> 다음 날. 요일은 다음 날. 기억나? 요일은 다음 날. 아, 그러니까 문제도 주어질 거 아니야. 뭐의 n제곱은 수요일이래. 답은 목요일. 그치? 뭐의 n제곱이 목요일이래. 답은 금요일. 오케이? 요일 문제는 다음 날. 요일 문제는 누가 답? 다음 날. 근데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는데 계산하면 알아서 해야 돼. 어? <laughs> 오케이? 여기 써놔야지. 요일 문제는 정답이 누구라고요? 다음 날. 계산하지 마. 다음 날이 정답이야. 다음 날이 정답이야. 알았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누가 있을까요? 파스칼의 삼각형이 있어. 개수만 쭉 뽑아낸 거였지. 개수만. 개수만 뽑아낸 거야. 그러니까 우리 원래 숫자는 이거지. 1, 1, 1, 2, 1, 1, 3, 3, 1 이렇게. 얘 더하면 같고 여긴 전부 다 1 이렇게 되는 거였지. 그치? A 플러스 B의 개수, A 플러스 B의 제곱의 개수, A 플러스 B의 세제곱의 개수. 그치? 그래서 요게 이제 누가 되는 거냐면 얘가 되는 거지. 1C0, 1C1. 그 다음에 여기가 2C0, 2C1, 2C2. 그 다음에 여기가 3C0, 3C1, 3C2, 3C3이 되는데 얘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항상 이쪽에 있는 값은 전부 다 얼마야? 1이 되는 거야. 너의 값은 전부 다 1 되고요. 얘 둘이 더하면 이 값이 돼. 둘이 더하면 이 값이 돼. 둘이 더하면 이 값이 되는 거야. 됐어? 그래서 일단 여기서 나오게 되는 첫 번째 내용은 이제 얘입니다. 첫 번째 내용은 그냥 숫자로 쓸게, 숫자로. 위에 거 둘이 더하면 이거지. 그러니까 2C1 더하기 얼마는 2C2는 얼마가 된다? 3C2가 된다는 얘기야. 그치? 이거 문자로 쓰면 뭐 문자로 쓸 수 있겠지? 오케이? 그래서 아, 얘 둘이 더하면 얘가 되는 거야. 오케이? 요게 일단 첫 번째 내용이고요. 얘를 이용해가지고 푸는 게 누가 있었어? hockey stick 패턴. 시험은 이게 나오겠지. hockey stick 패턴. 그래서 이제 이런 거야. 아, 너의 합을 구해라. 이렇게. 여기서부터 쭉. 아니면 너의 합을 구해라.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면 너의 합을 구하라고 하면 누가 답? 얘가 답이야. 얘가 답. 얘의 합을 구해라고 하면 누가 답이야? 얘가 답이야. 요게 답이다라는 거. 요게 답이다라는 거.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걸 hockey stick 패턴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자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2C 0부터 한번 쭉 이렇게 가봅시다. 뭐 갈 때까지 가볼게요. 뭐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그럼 2, 3, 4, 5, 6. 뭐 예를 들어서 7이 이렇게 있어. 7C. 자, 0부터 쭉 시작을 했어. 0, 1, 2. 이렇게 하면 여기 5가 되겠네. 이렇게. 2씩 차이가 나니까. 됐어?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얘를 다 더해달라는 거야. 이렇게. 더해달라. 이렇게. 됐어? 그래서 아, 예를 들어서 문제가 이거야. 2C0 더하기 3C1 더하기 점점점. 자, 7C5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하면은 너의 답은 얘가 답이 되는 거야. 얘가 답. 그럼 순서대로 가볼게. 2, 3, 4, 5, 6, 7. 여기가 8 되겠네. C. 여긴 0, 1, 2, 3, 4, 5. 여긴 6이 되겠네. 그 앞에 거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8C 5가 답이 되는 거야. 어, 너는 8C 5가 답이야. 이렇게 구하는 거야. 됐어? 요걸 hockey stick 패턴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얘도 자주 내. 얘도 자주 내셔요. 이거 뭐 워낙 이게 단골 손님이긴 한데. 그치? 아니면 이제 이런 식으로 자주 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차이점이 보이냐? 얘는 다 똑같아. N이 똑같지? 근데 얘는 n이 바뀌지. 그러니까 n이 바뀌는 합을 구하라고 하면 hockey stick 패턴이고요. N이 똑같은 녀석이 합을 구하라고 하면은 요게 되는 거야. 이항계수의 성질이 되는 거야. 그래서 n이 같을 때의 합은 이항계수의 성질. N이 다를 때의 합은 hockey stick 패턴이 됩니다. 첫 번째는 그냥 확률. 오케이? 확률. 확률.
PA는 이런 거지. 사건 A가 발생할 확률은 그냥 뭐 간단하게 쓰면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전체분의 뭐가 되는 거야? 사건이 되는 거야. 사건. 전체분의 사건. 즉 NS 전 사건의 원소의 개수분의 NA 사건 A의 원소가 됩니다. 원소의 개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해. P 공사건의 확률은 0이야. 공사건. 그 다음에 전사건의 확률은 얼마가 돼? 전사건의 확률은 1이 돼. 그래서 확률은 자, 누구보다 크거나 같고요. 0보다 크거나 같고, 자, 누구보다 작거나 같아? P S 전사건의 확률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사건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나오는 게 누가 나오냐면 얘가 나와. 확률의 이제 덧셈 정리야. 확률의 덧셈 정리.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가 나오는데 두 가지. 일단은 얘가 된다. 우리가 P, A 합사건 B의 확률은 자, A의 확률 더하기 자, P, B의 확률에서 자, P, A 곱사건. 얘가 이제 곱사건이라고 해. 그러니까 A 사건과 B 사건에 동시에 발생할 때 또는 뭐 이제 공통된 부분이 있을 때, 그러니까 중복되면 중복된 녀석을 뭐 해줘야 돼? 빼줘야 되는 거야. 빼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뭐가 등장하냐면 얘가 등장을 해. A와 B가 배반 사건이야. A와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다. 그러니까 배반 사건이란 얘기는 A와 자, 곱사건 B, 그러니까 A 교집합 B가 쉽게 얘기해서 공집합 되는 거야. 공집합. 그러니까 얘가 공집합 된다는 얘기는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0이 된다는 얘기는 아, A, B가 배반 사건일 때는 P, A 합 B가 누가 된다는 거야? 그냥 PA 더하기 PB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배반 사건의 반대는 배반 사건이 아닌 거야. 얘가 배반 사건이 아닌 경우가 되고요. 얘는 이제 배반 사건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배반 사건이 아닐 때는 얘가 존재하겠죠. 그때의 덧셈 정리 얘가 되는 거야. 배반 사건일 때는 A 곱사건 B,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되기 때문에요. 얘가 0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쓰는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는 세 번째 뭐가 있을까? 세 번째는 여사건의 확률. 여사건의 확률. 여사건의 확률이 있습니다. 이 여사건의 확률은 주로 이제 언제 많이 쓰느냐? 여사건은 주로 이때 많이 씁니다. 가장 많이 등장하는 거는 이제 적어도라는 말 나올 때가 제일 많이 쓰지. 적어도. 그래서 이제 식은 이렇게 되는 거야. 식은 자, P, 자, A의 여사건의 확률은 전체 1에서 누구를 빼면 돼? P, A를 빼주시면 됩니다. P, A를 빼주면 돼. 자, 이거 말고 우리가 얘가 등장을 하는 경우가 있어. 이게 누가 등장하는 경우냐면은 요건 이제 그림을 그려서 한번 보여줄게. P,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확률. 그러니까 얘는 우리 이제 보통 집합에서는 이렇게 썼어. 집합에서는 아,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A 차집합 B라고 썼거든. 그러면은 자, 벤 다이어그램을 쭉 그리게 되면 이제 이런 그림이 그려져. A에서 B를 뺀 녀석은 요 부분이 되는 거야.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되는데 우리가 확률에서는 주로 어떻게 쓰냐면은 이렇게 많이 써. A의 확률에서 A의 B의 교집합의 확률을 빼버리는 경우야. 그래서 너는 아, P, A에서 누구를 뺀다? P, A 교집합 B 부분을 빼버리는 거야. 이렇게 계산할 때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이런 계산도 돼. 누구 되냐면은 A, B 합집합에서 누구를 빼버리는 거야? B를 빼버리는 거야. 아, 여기서 P, A 합집합 B에서 자, P, B를 빼는 거야. 자, 요 내용도 시험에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요것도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이야. 해서 뭐 일단은 앞부분에 우리 이제 확률 기본적인 내용은 이제 얘네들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있다라는 거. 네 번째 뭐 나오? 그렇지. 조건부 확률. 오. 자, 네 번째 조건부 확률입니다. 조건부 확률.
여기 전후가 아마 중간고사 범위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해. 보통 여기까지가 중간고사 범위가 되거나 요 앞에까지가 중간고사 범위가 되거나. 자, 네 번째 조건부 확률입니다. 조건부 확률은 이거야. 새로운 전체가 나와. 새로운 전체. 새로운 전체. 우리가 원래 확률은 전체분의 사건이었잖아. 근데 얘는 그게 아니야. 얘는 조건부 확률은 이렇게 구하는 거야. P 예를 들어서 A bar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게 bar. 요 녀석이. 그러니까 A의 확률을 구하는 거야. A의 확률을 구하는데 이 B가 새로운 전체가 되는 거야. 아, 사건 B가 발생할 때, 뭐뭐일 때 이렇게 나온다. 멘트가 항상 이래. 뭐뭐일 때, 뭐뭐일 때 이렇게 딱 잘라. 그러니까 얘가 조건, 즉 새로운 전체가 되는 거야. 새로운 전체. 그러니까 이런 거야. A가 있고요. 이렇게 B가 있으면은 원래는 우리가 전체 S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확률은 원래 이게 전체에서 따지는 건데 조건부 확률은 어디서? 얘가 새로운 전체가 되는 거야. B가 새로운 전체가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B 이외 바깥에는 쳐다보면 돼, 안 돼? 쳐다보면 무조건 틀려. 바깥쪽은 쳐다보면 안 돼. 얘가 이제 새로운 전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새로운 전체. 아, 네가 새로운 전체가 됩니다. 자, 그때 얘 A는 어디가 A야? A는 여기가 A지. 나는 빨간색 안에서만 A를 찾아야 돼. 얘가 A야. 그럼 A는 실제로 보면 무슨 모양이 되는 거야? A와 B의 교집합 부분. 아, 너와 너의 교집합 부분이구나. P, A, 교집합 B. 얘가 됩니다. 됐어? 요게 이제 조건부 확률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뭐 P, B bar A도 그러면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야. P, B bar A면은 A가 발생했다는 조건하에 B가 발생할 확률을 구하는 거야. 그럼 너는 자, 누가 새로운 전체가 되는 거야? A가 새로운 전체가 되는 거야. A가 새로운 전체가 되고요. 사건은 누가 사건이 되는 거야? 너와 너의 요 교집합 모양이지. 교집합 모양. 아, P, A, 교집합 B가 뭐가 되는 거야? 사건이 되는 거야. 사건이. 됐어? 자, 그래서 요게 네 번째 조건부 확률이고요. 자, 이 이제 발생할 때 누가 발생할 확률이야? 이거는 사건 A가 발생할 확률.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얘가 나오게 되는 거야. 다섯 번째. 확률의 곱셈 정리. 확률의 곱셈 정리가 되는 거야. 곱셈 정리. 그러니까 이런 거야. 얘가 일로 가서 이제 곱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일로 가서 곱해진다라고 보면 돼. 그래서 자, 곱셈 정리 이렇게 되는 거야. P, A 곱사건 B는 자, 얘가 일로 가서 곱해지게 되면 이렇게 쓰겠네. P, A. 자, 곱하기 P, B bar A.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아니, 네가 가서 곱해진 경우에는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쓸 수도 있죠. P, B에 자, 곱하기 P, A bar B라고 내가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결국에는 곱사건이라는 얘기는 동시에 이어서 가는 거야. 동시에 이어서 가는 거야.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왜 이런 식이 나오냐면 이거야. 아, A가 발생했다는 조건 하에 B가 발생할. 자, B가 발생했다는 조건 하에 A가 발생한. 이런 조건들은 이제 주로 어디서 많이 쓰냐면은 비복원 추출. 비복원 추출. 이 당첨 예비 뽑아가는 거야, 이 새끼가. 오케이? 당첨 예비를 뽑아가는 거지. 그래서 주로 이런 경우들은 아, 예를 들자면은 비복원 추출 같은 경우에 비복원 추출 같은 경우가 이런 식의 형태가 나오게 된다는 얘기야. 앞사건에 영향을 받는 거. 영향을 받는 거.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종속사건이라고 얘기해. 종속. 그러면서 이어서 누가 나오느냐? 여섯 번째 얘가 되는 거야. 독립사건과 종속사건이라는 게 나와. 그래서 우리가 일단 얘부터 얘기할게요. 자, 사건 A와 자 B가 서로 독립사건이다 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나와야 돼. 독립사건이란 말이 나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 뭐가 세 가지가 나오냐면 첫 번째 bar 필요 없어. bar가 필요 없어. 무슨 소리냐면 아, P, A, bar B. P, A, bar B의 여사건. 이게 뭐냐면 B가 발생했다는 조건하에 A가 발생할 확률과 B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조건하에 A가 발생할 확률이 서로 같아. 이걸 독립사건이라고 하는 거야. 그 말은 결국에는 bar가 필요 없는 거야. bar가 필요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P, A가 되는 거야. 아, 독립사건이란 얘기는 bar가 필요 없어. bar를 지워버려야 돼.
그러니까 독립사건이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 바를 지워버려야 돼. 오케이? 지금 나처럼 써야 되는 거야. PA bar B, bar 필요 없어. PA bar B 필요 없어. 바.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는 얘가 되는 거야. 봐봐. 바가 필요 없다고 그랬지. 바가 필요 없어. 바가 필요 없어. 그러면은 자, PA 곱사건 B는 누가 되는 거야? PA 곱사건 B는 그냥 PA 곱하기 PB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이 일종의 종속사건인 거야. 종속사건. 그치? 얘랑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PA 곱하기 PB가 PA 곱사건 B랑 같으면은 너를 뭐라고 해? 독립사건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둘이 만약에 같지가 않아. 그러면 무슨 사건이라고 얘기해? 종속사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종속사건이라고. 해서 독립인지 종속인지 가리는 문제도 꽤 출제가 돼. 이 식을 이용해서 푸시면 됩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푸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 번째 것까지 증명하는 과정 포함해서 외워달라고 얘기했었는데 이거야. 아니, AB가 독립이야. AB가 독립이면 누구를 포함해서? 누구를 포함해서? 여사건을 포함해서 모두 독립이 되는 거야. 즉 A와 B의 여사건도 독립. 아니면 A의 여사건 B도 독립. 아니면은 A의 여사건, B의 여사건도 전부 다 독립이 됩니다. 오케이? 이런 거야. A 여사건 B가 독립이 돼. 그럼 나머지 독립이야. 이 중에서 뭐 하나가 독립이면 나머지 다 독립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독립이면은 이런 표현을 다 쓸 수 있다는 거. 오케이? 너에 반대되는 게 종속이 되는 겁니다. 일곱 번째. 자, 독립시행의 확률. 독립시행의 확률. 그러니까 독립시행의 확률은 이거야. 그 독립시행이라고 하는 거는 매번 매번 동일한 확률을 가진 시행을 얘기를 하는 거야. 확률을 가진 시행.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 세 가지만 알아두라고 그랬어. 대표적인 예. 우리가 맨날 보는 게 예 세 가지 제일 많이 보니까 동전이나 주사위나 그 다음에 누가 있다고 그랬어? 복원 추출. 복원 추출은 꺼낸 거 도로 갖다 집어넣는 게 되는 거야. 도로 집어넣는 게 복원 추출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렇게 씁니다. 어차피 우리 이제 통계에서 같이 이어지기 때문에 그냥 통계에 있는 식을 쓸게요. 통계에 있는 식을 P, X, 가, R. 요거 이제 통계에 있는 식을 쓴 건데 사실은 요 식만 쓰고 있지, 요 식만. 그래서 N, C, R에 자, P의 R 제곱, 자, Q의 N 마이너스 R 제곱. 그럼 이제 얘가 되는 거야. 요 N이 누가 되는 거야? 얘 N이 총 시행 횟수. 총 시행 횟수. R은 사건 발생 횟수. 사건 발생 횟수. 자, 그 다음에 요 P는 사건이 한 번 발생할 확률이지. 사건이, 그치? 사건이 한 번 발생할 확률. 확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Q는 여사건의 확률입니다. Q는 자, 1-P가 되는 거야. P, P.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우리 많이 나오는 게 이거잖아. 아니, 동전 세 개를, 그러니까 동전을 뭐 세 번을 던졌다? 이렇게 상관없어. 동전을 내가 몇 번을 던지는데? 세 번을 던져서. 동전을 세 번을 던져서 앞면이 몇 번 나올 확률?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해라. 그러면은 총 시행 횟수가 세 번이지 않냐? 그 중에서 사건, 얘가 사건이 되겠지. 몇 번 나온다고? 두 번 나오는 거야. 그럼 얘가 되겠네. 3, C, 2가 되는 거야. 자, 앞면이 나올 확률은 몇 분의 몇이야? 2분의 1. 2분의 1이 몇 번? 두 번. 그러면 뒷면이 나올 확률이 얼마가 돼? 2분의 1이 되는 거지. 얘가 몇 번? 한 번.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됩니다. 확률을. 됐어? 그래서 얘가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꼭 아셔야 돼요. 이것도요.